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프랑스 남부에 있는 bandol이라는 와인을 제작하는 지역이고요. 여기는 지역마다 다 다른데 여기 bandol에서 조금 떨어진 10분만 오면은요, 까스칼라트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여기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와인을 사랑하는 분 여기 꼭 와서 한번 체험해 보세요. 여기는 올라가면은요, 여기 내가 보여드릴게요. 응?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에는 부자 되세요. 저는 프랑스 남부에 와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너무 좋지 않아요? 응? 그래서 여기 왔는데 너무 괜찮고요. 와인 좋아하시는 분은 bandol 프랑스 남부에 오셔가지고 그 와인 지역에 너무 <laughs> 맛있다기보다는 정말 음미하면서 그 향기를 맛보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꼭 오셔가지고 여기 프랑스 남부 지금 1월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햇빛이 쨍쨍 나고요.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오셔가지고 여기 지역을 맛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일부러 왔거든요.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서 여러분 새해 또다시 새해 <laughs> 저 와인 한 잔 마셨더니 그냥 <laughs> 입이 얼얼하거든요. 그래서 좀 발음이 좀 그렇더라도 이해하시고요. 저는 여기 내려오니까 파리에서 여기 내려오니까 공기도 좋고, 예? 와인 음미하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보이세요?
여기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에게 강력, 강력, 강력 추천합니다. 자, 프랑스 남부 bondo리라는 그 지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와인을 재배하는 곳이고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이세요? 와, super. 이 지역이 너무 좋아가지고요. 정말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이거 보세요. 지금 오후 5시거든요. 태양이 점점점 내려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너무 좋지 않아요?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공기는요, 파리 공기하고 너무 달라가지고, 여러분 꼭 와서 여기 그 지방 프랑스 남부 bandol 꼭 체험해 보세요. 강력 추천합니다. 이거 보세요. 너무 좋지 않아요? 자, 시인이라면은 시를 읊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빅토 유고처럼. <laughs> La village. 여기는 bondo에서 한 10분만 오면은요, 제가 오리지널 글씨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셨어요? Le Castellet Village 보셨죠? 자, 일로 올라가도 되고, voilà, voilà. 여기 보면은 와서 쇼핑도 할 수 있고요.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와인 재배하는 곳 보이시죠? 랄라. 멋있지 않아요? 공기는 너무 맑고, 파리에서 출발해서 여기 왔는데 너무 좋아요. 새해 오니까 너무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도 행복하시고요. 항상 항상 좋은 마음으로 항상 옆에 있는 사람을 잘 돌보시고요.
그래야 복이 나오거든요. 아, génial, super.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 어? 이게 너무 잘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기 와서 한번 체험해 보세요. 여기 강력 추천합니다. 정말 좋아요. 자, 여기로 올라갈 거거든요. 자, 여기 보이시죠? 알라 알라. 숲에 여기는 이 성공의 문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모두 성공하시고요. 부자 되시고, 여기 보세요. 너무 좋지 않아요? 골목골목 지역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응?
Une rose. Tiens, je te la donne.
아, oui, chérie.
Elle est belle, hein?
너무
Elle est jolie, hein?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데, 올라가는 길이거든요. <laughs> 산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집집마다 지방인데 이렇게 잘 해놨어요. <laughs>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훨씬 나고요. 너무 좋지 않아요? 그래도 지금 여행객들이 와가지고, 이거 여행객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지역마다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보주 이렇게 돼 있고요. 꼭 오셔서 한번 보세요. 여기도 여행객들이 오고 있고요. 나 보이시죠? 아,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고 너무 좋잖아요. 아야야야야. 어? 크리스마스 선물 드립니다. <laughs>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요. 너무 좋아요. 오셔서 한번 그 좋은 와인도 마시고요. 너무 좋아요. 보셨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가지고 나 행복해요. 여러분 꼭 오세요. 이쁘고 좋고 공기는 맑고, 여행 가족끼리, 우리는 가족끼리 움직이거든요. 이거 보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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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보셨어요? 어머나. 여기는 그 올리브 나무가 많고요. 교회도 한 18세기 교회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고요. 어머, 이렇게 그 옛날 그대로 보존하여 있고요. 너무 좋지 않아요? 여기 보세요. 역사에 남기는 그 monument historique, 역사에 남기는 곳이거든요. 알라. 아, merci mon Dieu. 어? Au nom de Jésus-Christ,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라. 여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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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해놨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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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잘 해놨죠. 예수님께 인사드리고요. 가보면은 프랑스는 정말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를 정말 느낄 수 있거든요. 이게 11세기서부터 건축한 교회거든요. 너무 이뻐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대리석으로 만든 건데, 대리석이요. 알라, 나갑니다. 일송 알라, 빼봐. 대리석으로 됐고요. 여기 너무 그 골목골목마다 너무 좋아요. 이게 여기로 내려가도 너무 좋고요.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부자 되세요. 아, 소나무 보세요. 소나무로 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다음에 뵐게요.